떠나! 렙업할 때 필수 배율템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획득 경험치 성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챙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흩날리는 나비 삼십 분마다 획경 십 퍼센트 챙겨주셔야 되고, 그리고 캐시템에서 영광의 빛 획득 경험치 오 퍼센트, 그리고 비밀에 쌓여있는 상자에서 나오는 날개 획경 십 퍼센트 챙겨주셔야 되고, 그리고 파티 스크롤 이하 실내목과 같다 경험치 삼십 퍼센트 받을 수 있고요. 이거는 파티를 했을 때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획득 경험치 실타에 획득 경험치 오 퍼센트 챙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동수단 네, 일 단부터 오 단까지 있는데 최저 십 퍼센트에서 획득 경험치 삼십 퍼센트까지 챙길 수 있고요. 그리고 시우스 여섯 시간마다 가이사 에스이에서 시우스가 뜨는데 시우스를 잡게 되면 그 잡은 종족, 막타를 친 종족의 한 시간 동안 획득 경험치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획경 시커셋 끼면, 어, 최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어, 획경 시커셋을 착용할 수 있겠죠. 거기에 육성이나 칠성 레전드 질드레 뭐 사사질, 사사사, 사대대, 사사대, 뭐 그냥 질드레 착용할 수 있고, 거기다가 획경 보조 펫 이십 퍼센트부터 뭐 최, 뭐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도 볼 수 있겠죠. 배율템을 챙겼으면 이번에는 추가로 얻을 수 있는 획경 그 이벤트라고 해야 될까요? 미션에서 일간 퀘스트, 주간 퀘스트, 월간 퀘스트를 깨면 <clears throat> 일간, 주간, 월간 피스당 경험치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주고요. 일간, 주간, 월간을 세 가지를 모아서 한 번에 쓰면 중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월드보스 화요일, 토요일에, 어, 한 대만 치더라도 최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를 받을 수 있고요. 최대 네 배까지 받아갈 수 있고요. 그리고 점령전 월요일엔 슬레이어, 목요일엔 아우스터즈, 금요일엔 뱀파이어 종족들이 수성을 성공하면 경험치 두 배를 또 받을 수 있고요. 이 점령전은 점령전이 끝나고 마을을 들려야 경험치 두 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을 안 가고 그냥 그 상태에서 바로 사냥터 가면 두 배를 못 받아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또 업데이트 되면서 어, 아툼 물약이랑 신비한 체리 그리고 푸른빛의 영양제가 사용 불가능하게끔 업데이트가 됐었는데요. 이게 다시 개선이 됐습니다. 이거 캐시를 존나게 풀어놓고 사용을 못하게 하니까 사람들 눈깔 돌지. 그래가지고 이거 업데이트 됐는데요. 어, 아툼 물약이랑 아툼링을 착용하게 되면 경험치 이십 퍼센트 추가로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신비한 체리 경험치 이십 퍼센트 더 올려주고요. 그리고 푸른빛의 영양제 경험치 이십 퍼센트를 더 챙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는 판매는 할 예정은 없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풀렸던 매물로만 경험치를 챙길 수 있고요. 아툼 물약이랑 아툼링, 아툼링은 그 봉인된 유적 상자에서 얻을 수 있고, 아툼 물약은, 어, 카밀라 보스 잡으면 그 렙업 경험치의 경험의 상자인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또 얻을 수 있고요. 체리는 그 업적에서 얻을 수 있던가? 체리 이제 얻, 얻을 수 있는 데 없지 않나? 그리고 푸른빛의 영양제도 얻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이때까지 매물로 풀려있던 거를 구해가지고 착용하셔야 됩니다. 그럼 경험치가 또 대박 많이 오르겠지? 그래서 경험치를 가장 많이 올릴 수 있는 날은 언제냐? 한번 정리를 해보면 토요일에 월드보스를 챙깁니다. 최저 일 점 오 배에서 네 배 챙길 수 있겠죠? 거기다가 주중에 주간캐, 월간캐를 완료해놔. 토요일 일간캐를 완료해놔. 주간, 월간, 일간을 같이 쓸 수 있겠죠? 아까 위에서 말했던 배율템 다 챙기고 체리, 아툼 물약까지 챙겨서 사냥을 하면 경험치가 좆된다. 그래서 토요일이 가장 높은 배율을 쓸 수 있어요. 그 중에도 월간 퀘스트를 겹쳐서 쓸 수 있는 토요일은 더 개쩐다. 오케이?